가온칩스입니다. 33,000원에 매물 저항받고 시장 상황과 맞물려서 잘못 먹은 음식 마냥 급하게 뱉어내는 모양새인데요. 좀 더 밀리더라도 26,000원 밑으로는 하회하지 않고 바닥을 잡으면서 28,000원 위쪽에서 움직여주는 흐름을 보인다면 좀 더 좋은 수급을 기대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삼성전자의 ARM 인수 소식 기대감에 주가가 강하게 반응을 했었지만 말 그대로 기대감인 거고, 냉정하게 보면 기존에도 삼성전자와 ARM 두 곳에 이미 거래를 하고 있던 상황이라 인수로 인한 실질적인 이 회사의 영업수익으로 수혜를 얼마나 얻을 것인가는 수치로 명확한 부분은 현재는 아닌 거고요. 잘 알지 못하는 영역에 삼성전자 인수 이런 키워드만 보고 따라붙다가 뒤통수 맞는 상황도 또 있기 때문에 단순 기대감으로 솟아오른 매물은 이벤트성으로 빼고 갈 수도 있다는 점 염두에 두셔야 할 것 같고요. 앞으로의 컨센을 보면 내년부터 약 20%씩 성장하는 흐름인데 2024년 기준으로는 지금의 주가가 멀티플 36배면 저렴한 건 아닙니다. 2024년 이후에도 매년 20%씩 성장한다라고 했을 땐 10년 뒤를 보고 더 높은 멀티플을 주가에 선반영할 수도 있겠지만 삼성전자의 3나노 수혜로 인해 향후 얼마나 실적 수혜가 있을지 또한 불투명한 거고요. 향후 상황에 따라 컨센을 높게 잡아갈 수는 있겠지만 현재는 2024년까지의 실적만 놓고 봤을 땐 지금의 시장에서 실적 좋은데 못 가는 반도체 관련주들이 수두룩하기 때문에 이 종목은 3나노, ARM 인수 등 이런 신선함들이 좀 더 좋은 수급을 받고 있지만 신선함이 사라지면 실적 좋아도 못 간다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전개될 수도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. 26,000원을 깨뜨리지 않는다고 했을 땐 말씀드린 대로 우선은 28,000원 위쪽으로 올라서는 흐름이 중요하고 반등이 들어온다면 31,800원까지 짧게 말씀을 드려보고요. 하지만 26,000원까지 깨고 내려간다면 24,600원과 21,000원까지 열어놓고 지지받는지 체크를 하시면서 대응해야 된다까지만 투자 의견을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